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기아 더뉴K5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6개월에 만키로 무상 보증 가능합니다. 어디냐면요, 도이치오토월드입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2015년식이고요. 2014년식 7월 등록입니다. 휘발유 오토 흰색에 14만 1000km고요. 자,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전면부 대각선이고요. 후측면, 전면부, 뒷면, 휠타이어 상태고요. 자, 조수 시트 보시고 계십니다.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요. 네, 운전석 조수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14만 2천 킬로 나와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 2채널, 네, 다 기본적 옵션상 다 나와 있고요. 엔진룸 상태, 운전석 시트요. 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 네, 핸들, 네, 보시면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하고 내비게이션 나와 있고요. 네, 후방 카메라, 운전석 조수 열선 시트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트렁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은 단순 수리도 없고요. 사고 이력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물론 이제 장기 렌트권은 있지만 이게 큰 문제 되지는 않습니다. 용도 변경이 있다는 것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해서 한 번만 좀 검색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 얼굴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나옵니다. 이거 한 번만 더 클릭을 해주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수싸사 수입차 싸게 사기 나옵니다. 모델 연식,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예를 들면 2174 K5 그 정도만 좀 알려주시면, 네, 이쪽으로 문자 메시지 주시던 연락을 주시면 보다 좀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 코일매트는 죄송합니다. 이거 맨날 이렇게 했는데도 밑으로 맨날 내려가가지고요. 자, 여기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입니다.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색상 프리미엄급 20mm 확장형 코일 매트입니다. 여기서 원하는 색상 지정해 주시면, 네, 자택으로 안전하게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수원역 근처에 있는 도이치오토월드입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이고요. 지하 6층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네, 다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설명 다 드렸고요. 항상 겸손한 자세로 상담에 임할 거고요. 예, 우리 회원님 편에 서서 항상 노력하는, 네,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가 되겠습니다. 예, 구독 중 좋아요, 예, 좋아요, 구독 좀, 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갈 테니까 지켜봐 주시고요. 더욱더 노력하는 모습으로서 발전된 모습 다시 한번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